조금만 피곤해도 딱딱해지고 고개 돌리기도 힘들고 뻣뻣하게 굳어버리는 목, 이제 보드라운이 있습니다. 버튼만 누르면 뻐근하고 딱딱한 목과 어깨 근육을 피부 깊숙이 파고드는 전기 자극과 전자안마, 딱딱하게 굳은 목과 어깨를 바로바로 풀어주는 보드라운 저주파 안마기가 90,000원 파격 할인 39,800원. 끝이 아닙니다. 이번 기회에 구입하시면 전신에 사용할 수 있는 저주파 패드 2종까지 더 파격적인 가격 할인에 상품까지 덤으로 챙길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우리 인체의 모든 혈관과 신경이 통하는 관문 목. 게다가 이렇게 무거운 머리를 받치고 있으니까 우리 목이 쉽게 피곤해지고 어깨가 딱딱하게 굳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마다 마사지샵 가실 겁니까? 이제는 집에서 바로바로 시원하게 셀프 마사지 하십시오.
아우, 목이 왜 이렇게 뻑뻑하지?
아, 그러게 가서 마사지 좀 받아. 뭐하러 고생해.
마사지 돈이 얼만데?
뭐 어깨 마사지 한번 받으려 했더니 비용도 만만치 않다고요. 이제 비용 걱정 없이 언제 어디서나 평생 무료로 갖다 대기만 하세요. 목에 착 달라붙는 U자형 설계. 갖다 대는 순간 버튼만 누르면 온몸을 관통하는 시원한 쾌감, 강렬한 자극. 하루 5분만 사용해도 목 주변이 부드러워지고 어깨가 시원해집니다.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 운전을 오래 하시는 분들, 하루 종일 고개 숙여 공부하는 학생들, 책이나 신문을 자주 읽는 분들, 목과 어깨가 자주 뭉쳐 고생하시는 분들, 이제부터 바로바로 self relaxing. 벽돌처럼 딱딱했던 목이 보들보들, 밤만 되면 고개도 못 돌릴 만큼 피곤했던 목이 바로바로.
딱딱해진 남편의 목, 우리 아이들의 어깨 안쓰러우셨죠? 매일 주물러드리고 싶지만 멀리 계신 부모님, 집안일 때문에 지친 주부님들까지 피곤하다, 아프다 말만 하지 마시고 이제 바로바로 풀어주세요.
아유, 시원하다. 찌릿찌릿한 게 기가 막히네.
손으로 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다니까.
목이랑 어깨랑 싹 풀어지는 것 같아.
손으로 주무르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피부 표면뿐만 아니라 속 근육까지 직접 바로바로 자극시켜주니까 짧은 시간 사용해도 시원하고 목이 풀리는 정도가 다릅니다. 총 6가지 모드로 원하는 마사지를 바로바로. 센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세게, 부드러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부드럽게, 강도 선택도 내 맘대로.
목만? 아닙니다. 오늘 구입하시면 온몸 구석구석 마사지할 수 있는 전신 마사지 패드 2개까지 함께 드리는데요. 팔다리가 뭉쳤을 때, 허리 근육이 뭉쳤을 때, 복부나 허벅지를 마사지하고 싶을 때 그냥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처진 복부, 늘어진 허벅지, 피곤한 종아리, 뭉친 허리도 바로바로 이제 바로바로 풀어주세요. 손으로 주무르듯 꾹꾹 눌러주고 당겨주고 두드려주면서 전기 자극까지 하나로 더해지니까 차원이 다른 전신 마사지 효과. 보드라운 저주파 안마기 파격 구매 찬스 9만원 파격 할인 39,800원. 끝이 아닙니다. 이번 기회에 구입하시면 전신에 사용할 수 있는 저주파 패드 2종까지 더 파격적인 가격 할인에 상품까지 덤으로 챙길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조금만 피곤해도 딱딱해지고 고개 돌리기도 힘들고 뻣뻣하게 굳어버리는 목, 이제 보드라운이 있습니다. 버튼만 누르면 뻐근하고 딱딱한 목과 어깨 근육을 피부 깊숙이 파고드는 전기 자극과 전자안마, 딱딱하게 굳은 목과 어깨를 바로바로 풀어주는 보드라운 저주파 안마기가 9만원 파격 할인 39,800원. 끝이 아닙니다. 이번 기회에 구입하시면 전신에 사용할 수 있는 저주파 패드 2종까지 더 파격적인 가격 할인에 상품까지 덤으로 챙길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갖다 대기만 하세요. 목에 착 달라붙는 U자형 설계. 갖다 대는 순간 버튼만 누르면 온몸을 관통하는 시원한 쾌감, 강렬한 자극. 하루 5분만 사용해도 목 주변이 부드러워지고 어깨가 시원해집니다.
목만? 아닙니다. 오늘 구입하시면 온몸 구석구석 마사지할 수 있는 전신 마사지 패드 2개까지 함께 드리는데요. 팔다리가 뭉쳤을 때, 허리 근육이 뭉쳤을 때, 복부나 허벅지를 마사지하고 싶을 때 그냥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처진 복부, 늘어진 허벅지, 피곤한 종아리, 뭉친 허리도 바로바로 이제 바로바로 풀어주세요. 손으로 주무르듯 꾹꾹 눌러주고 당겨주고 두드려주면서 전기 자극까지 하나로 더해지니까 차원이 다른 전신 마사지 효과. 보드라운 저주파 안마기 파격 구매 찬스 9만원 파격 할인 39,800원. 끝이 아닙니다. 이번 기회에 구입하시면 전신에 사용할 수 있는 저주파 패드 2종까지 더 파격적인 가격 할인에 상품까지 덤으로 챙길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